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. 오늘 영상은 제가 생방송에서 이제 뽑기나 이제 합성 시도했던 거를 편집해서 들고 왔습니다. 그냥 가볍게, 예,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누가 나 불렀는데? <laughs> 아, 집에 있는데요? <laughs> 정색 한번 합시다. 집에 있는데요? 어떻게 생기죠? <laughs> 아니 왜 거짓말 하죠 여러분들? 안 생길 텐데 왜 생길 거라는 거야? 오늘은 소울링커도 지르고 슈도 지르고 벨랑고트 뽑기도 할 거예요. 일단 장신구를 두 번 뽑아봅시다. 이게 조각인가? 하하하하. 이거 뭐냐? <laughs> 이거 무슨 공포영화야? 어? 고대? 영웅. 음, 영웅이 어딥니까? 이제 베테랑 미션을 다 끝내가지고 상자를 열 개를 받고요. 이거는 이따 깝시다. 이거 지금 까면 왠지 망할 것 같으니까 일단은 소울링커 합성부터 해볼까요? 나의 첫 번째 재물. 오케이! 삼십 퍼센트 실패했어. 여러분들 육십 퍼센트를 이거를 더 하고 해야 될까? 그냥 헛소리 하지 말고 질러야 될까? 추천받습니다. 질러요 한 명. 남자잖아요. 고고 두 명. 오케이. 두 명이면 세 명 갑니다. 저 빠꾸 없는 거 아시죠? 사나이 아이가 노란 빛이 들어왔은 그 순간에 질러줘야 됩니다. 아, 조졌다. 안 돼! 안 돼! 괜찮습니다. 다음, 다음에 다시 도전하면 돼요.
인형극 시간이야?
인연이 나왔어요. 아무 의미 없는 이, 인연이. 야, 인연아. 괜찮습니다. 다음에 성공해도 확정하고 똑같아요. 이 다음에 또 실패하면 문제가 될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면 어, 상관없다. 본전치기다. 업적 점수도 완료할 겸 어, 사실상 이득 이라고 정신승리할 수 있겠죠. 네, 여러분들 메인은 여기 있습니다. 그리고 일단 베테랑 뽑기 기프트 포워드 이거 오성 확정 두 개 뽑아보겠습니다.
보셨죠? 예, 이렇게 뽑는 거예요. 저 벌써 사 회차입니다. 에이! 그 다음 나 세트템을 한 방에 뽑았어. 그 이, 두 번째 보드를 한 개만에 뽑아가지고 확 땡겨줬어. 이제 슈를 뽑아볼까요? 아, 이게 진짜 중요해요, 여러분들. 아까 그거는 상관없는 이야기야. 일단 제일 필요없는 얘로 딱 띄워보겠습니다. 이게 중요하지. 색깔 영롱해. 영롱하다고. 와, 십이 퍼센트 성공한 사람 꽤 많던데. 그쵸? 십팔 퍼센트는 진짜 많던데. 크리스마스 선물 준다고 하지 않았어? 나 저것도 못 샀는데 그러면 다른 크리스마스 선물이라도 쥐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니들이 인간이라면 크리스마스 선물 줘야지. 여기에서라도 줄 거지? 열 개야. <laughs> 존나 나의 마음가짐을 말하는 건가? 내가 지금 일격이 한 예민해. 어? 내가 지금 한 예민하다고. 야, 이 썩을 놈들아. 어? 이건 하나씩 간다. 씨씨, 어, 씨씨 나왔네. 어, 괜찮다 이건. 치명타의 체력. 오, 다시 씨씨. 마방 씨씨라서 좋아요. 이거는 피브이인 것 같은데? 관통의 피브이네. 체력의 회피. 이거 좀 나쁘지 않게 나온 것 같은데? 봅시다. 체력의 치명.
체력의 마회 이거 아니고 체력의 물회. 야, 이건 진짜 괜찮다. 이거 진짜 잘 나왔는데요? 그리고 아까 전에 관통의 공, 그 피브이 이 나왔는데 피브이가 삼천이면은 이런 애들 그냥 압살할 거 아니야. 이걸로 석판 강화 끝. 최대 레벨. 명중 치명타 이 세 개는 못 바꾸고요. 다음 시리즈가 나와도 얘네를 끼진 못할 것 같은데? 일단은 보류해 놓죠. 얘네는. 얘네는 갖고 있는 게 맞는 것 같다. 내 경치를 뺄 순 없으니까. 이제 일업하면 석판 하나 더 열리잖아. 거기다가 이제 다 박아야지. 아, 어차피 근데 석판 뚫지를 못할 거야, 육십일이면은. 소울이 안전빵이다. 그치? 나도 소울이 맞는 것 같아. 아, 이거는 씨, 슈는 도, 전설 아니면 무조건 손해인 기분이야. 일단 오성 세 개야? 오성 두 개. 저번에 이렇게 딱 뽑았는데 칠성 나와서 오성, 음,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네요. 야, 이걸 백 퍼센트로 찍어버리네. 오늘, 오늘 날 잡았다. 오늘 테일이 가는 날이다.
근질근질하던 척. 귀가 들리지 않지만 마음으로 들어요.
그 슈 컨텐츠 삼 초를 찍었어요. 예. 슈 삼 초는 못했고요. 슈 컨텐츠 걸리는데 시간 삼 초는 찍었습니다. 지금 굉장히 당황스러워요. 여러분들과 알찬 크리스마스를 보내기 위해서 나름 컨텐츠를 들고 왔다 생각했는데 한 것도 없는데 컨텐츠가 끝났어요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. 다음 영상으로 봐요. 안녕.